솔로몬 왕의 뒤를 이어서 르호보암이, 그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이 왕이 된 후 북이스라엘 지파의 사람들은 장차 이제 노역을 경감시켜 달라는 요청을 했었습니다. 이러한 간청에 대해서 3일 후에 답변을 준다고 하였기에 3일 후에 여로보암과 북쪽 지파 사람들이 르호보암 왕을 찾아왔습니다. 르호보암의 답변은 어제 본문에서 젊은 자들이 자문한 그대로의 답변을 했습니다. 지금 이 르호보암의 연령은 40세입니다. 여전히 젊다고 할 수 있죠. 그는 말합니다. 내 아버지는 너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나는 너희의 멍에를 더욱 무겁게 할지라. 내 아버지는 채찍으로 너희를 징계하였으나 나는 전갈 채찍으로 너희를 징치하리라. 이렇게 포악하게 대답했다고 오늘 성경은 기록합니다. 거듭 지적하듯이 이것은 오만한 대답이었습니다. 백성들의 고충을 전혀 공감하지 못하는 대답이었습니다. 이것은 지도자로서 그가 참으로 잘 준비되지 못했다는 것을 알려주는 대목입니다. 자, 한번 생각해 봅니다. 왜 왕이 되려고 하는 것입니까? 자리만 차지하는 왕은 백성들에게 무익합니다. 그 주어진 역할을 통해서 백성들을, 타인들을 이롭게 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무슨 자리이든지 간에 그렇지 않습니까? 왕이 되기 위한 왕은 아무런 소용이 없는 것입니다. 그것은 왕을 이제 위하는 모든 다른 사람의 희생에 무임승차하는 인생밖에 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무슨 자리든지 이러한 비참하고 무의미한 자리로 떨어지지 않도록 우리 스스로를 경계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제 북쪽 지파들의 민심은 이 대답을 듣고서 당장 르호보암 왕으로부터 등을 돌리게 되었습니다. 이미 등을 돌릴 수 있다는 것을 예고한 상황 아닙니까? 그런데 결국 이와 같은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16절에서 그들은 말합니다. 우리가 다윗과 무슨 관계가 있느냐? 이새의 아들에게서 받을 유산이 없도다. 이스라엘아, 너희의 장막으로 돌아가라. 다윗이여, 이제 너는 네 집이나 돌아보라. 이렇게 왕국은 남북으로 분열이 되고 말았습니다. 이제 18절을 보면은 르호보암은 사태의 심각성을 전혀 모르고 있었습니다. 그는 정치적인 감각이 전혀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민심이 돌아설 것을 예상도 하지 못했고 이미 돌아선 것도 감지하지 못할 정도였습니다. 자기가 그렇게까지 말했으면은 어떠한 반응이 올 것이라는 것을 예상할 수 있을 수도 있을 텐데 전혀 그런 모습이 없는 불통의 인물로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좀 거친 말이 되겠습니다만은 흔히 무식하면 용감하다는 말이 있습니다. 이 르호보암의 태도가 답답하게도 지금 그런 태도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그는 이 역군의 감독관인 아도람을 대동하고서 북쪽 지파에게 지금 행차한 가운데 아도람을 보냈습니다. 북쪽 지파의 반응은 지금 어떻게 나타납니까? 한마디로 여기가 어디라고 오느냐, 이런 정도의 놀라운 반응이었습니다. 그들에게 감독관 행세를 하며 군림하기 위해서 전갈 채찍을 들고 나타난 이 아도람에 대해서 성난 민심은 어떻게 반응했습니까? 그를 돌로 쳐 죽이고 말았습니다. 이제야 이 성난 민심의 심각성을 알아차린 르호보암은 그야말로 걸음한 알 살려라 도망가야 할 형편이 되고 말았습니다. 급히 수레에 올라 예루살렘으로 도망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 열왕기서의 기록 연대와 저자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대략 짐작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정확한 저자는 여전히 논란이 많은 가운데 이스라엘 사람들의 탈무드에서는 이 기록한 인물은 예레미야 선지자가 아닌가 이렇게 추정하고 있습니다. 또 그 다음 대안이 되는 인물로서는 포로기 전후의 무명의 기록자로 여겨집니다. 그래서 대략 주전 600년에서 500년 사이에 기록되었을 것은 거의 분명합니다. 자, 오늘 본문을 보니까 이 기록할 시기까지 여전히 남북왕국은 분열 상태였다고 19절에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분열 상태는 봉합되지 못한 그러한 상태로 역사가 이어졌었습니다. 이제 북쪽 지파들은 온 공회로 백성들이 모여서 그들의 왕을 추대하기에 이르렀습니다. 그들은 애굽의 망명 생활로부터 귀환했던 이 여로보암을 그들의 왕으로 추대하게 되었습니다. 12지파 가운데 유다 지파와 베냐민 지파를 제외하고서 북쪽의 10지파는 바로 이 여로보암의 통치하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이제 도주한 르호보암 왕은 아마 분을 삭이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는 전쟁 국면으로 들어가기를 원했습니다. 북쪽 지파를 정벌하고자 했습니다. 군사를 모으니 무려 18만 명이나 소집되었습니다. 두 지파만의 군사력으로서는 대단히 큰 군사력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이 남북 왕국의 충돌이 일어날 찰나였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우리는 다시 한번 르호보암의 마음의 씀씀이를 생각해 보게 됩니다. 그는 그의 지도력이란 군림하여 찍어 누르는 것밖에 그는 알지 못하는 것을 우리가 지금 읽을 수 있습니다. 그는 공감하는 능력, 화합하는 능력, 외교로서 해결하는 이런 방면의 지혜가 없는 참으로 답답한 불통의 인물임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왕은 지배하면 그것으로 끝인 줄 알았던 그러한 인물이었습니다. 참으로 어리석은 자세가 아닐 수 없습니다. 이것을 우리의 삶에도 한번 적용해 보십시오. 불통의 리더십, 그 결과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불통의 인간관계, 이것은 대결과 파국을 불러올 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주님이 가르쳐 주신 그 고귀한 가치, 용서하고 용납하는 이 마음, 긍휼과 자비로운 마음, 공감과 배려하는 마음, 이와 같은 마음을 가짐으로써 함께 살아갈 수 있는 것을 가능하게 하고 화합과 화목, 화평을 가져오는 이와 같은 자세를 우리는 잃지 않아야 되겠습니다. 자기의 뜻을 굽히지 않는 융통성 없는 자세는 주변의 마음을 얻기 어렵게 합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주변을 돌아보면서 내가 더욱 공감해야 할 인물들이 없는지 생각해야 될 것입니다. 우리는 자신을 낮추는 마음 자세가 필요합니다. 용납할 수 있고 용서할 수 있고 또 용서를 청할 수 있는 이와 같은 넓은 마음이 우리에게 늘 필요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다시 한번 귀한 말씀을 기억하고자 합니다. 히브리서 12장 14절입니다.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따르라. 이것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하리라. 늘 간직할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 군사적인 충돌이 임박한 바로 이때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선지자 스마야를 통해서 르호보암과 유다, 베냐민 지파를 향해서 말씀을 전하십니다. 24절입니다. 너희는 북으로 올라가지 말아라. 너희 형제 이스라엘 자손과 싸우지 말아라. 너희는 각기 집으로 돌아가라. 이 일이 나로 말미암아 난 것이라. 그렇습니다. 아히야 선지자를 통해서 여로보암 왕에게 북쪽 10지파를 주겠다고 하나님의 말씀이 있으셨었습니다. 이것은 솔로몬의 타락과 하나님께 대한 그 신앙의 배반으로 말미암은 것이었습니다. 바로 그것이 그의 아들 르호보암에게 르호보암의 성품으로 또 북왕국과 불통하는 이러한 현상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신 일이었습니다. 솔로몬 왕에 대한 심판으로서 일어난 일이었습니다. 이 말씀을 듣고서 전쟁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내용을 통해서 우리는 다시금 소통과 화평의 가치 새롭게 해야 될 것입니다. 군림이 아니라 섬기는 리더십의 가치, 우리 모두가 새롭게 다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